자, 이것도 봐보면 음원에서 나오는 영, 음향 출력이 X인데, 아, X에다가 이거 읽으면서 바로 쓰지 뭐, 그치? X에다가 아, 십의 오승분의 일을 조금 있다가 넣으라는 거구나. 이거는 웬만하면 필기 같은 건 하지 마, 얘들아. 필기해서 좋을 건 없잖아. 너희가 써봐야지. 정리를 해야지. 그 다음에 너희가 음향 파워 레벨이 얘들아 칠십 데시벨이래. 엘더블유가 몇이래? 엘더블유가 칠십이래. 엘더블유가 칠십. 근데 얘들아, 비행기 엔진에서는, 그러니까 아, 이게 봐봐. 음향 출력이 일반적인 대화일 때 음향 출력이 있고, 이렇게 얘들아 비행기 엔진의 음향 출력이 있으니까, 맞아. 당연히 뭐 상식적으로 비행기 엔진이 훨씬 시끄러울 거 아니겠냐. 뭐 대충 감은 잡을 수 있겠지만, 자, 이제부터 잘 들어. 너희가 이 변수를 두는 것도 기술이야. 이 기술은 해봐야지 늘어. 내가 옛날에 아마 물리 공부한 얘기 했을 거야. 물리 강의를 봐. 나도 모르니까 막 봐. 뒤에 막 베르누이 법칙 해가지고 막 진짜 개 같은 거 너희가 곧 할, 우리 이과인들이 할 니네 막 봐. 그럼 보게 되면은 얘들아, 그 선생님이 하는 게 뭐냐 하면 여기 부피를 여기 여기 부피를 브이원, 여기 부피를 브이투. 봐봐. 쉬운 문제는 부피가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 부피를 일반적으로 V라고 놓으면 끝나. 이해돼? 뭐 이렇게 길이 하나밖에 없어. 길이를 뭐 L이라고 놓으면 끝나. 니네 많이 알파벳 L이라고 놓잖아. 맞아. V 그러면 왠지 부피 같지 않아? 조그맣게 V 쓰면 왠지 속도 같지 않니 얘들아? S 크게 쓰면 면적 같지 않아? 조그맣게 S 쓰면 이동 거리 뭐 이렇게 많이 쓴단 말이야. 근데 이게 물체가 두 개가 있어. 아니 물체가 세 개가 있어. 물체가 N개가 있어. 그랬을 때 우리가 번호를 많이 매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알겠니 얘들아? 예를 들어서 자, 첫 번째 부피를 브이원이라고 하면 두 번째 부피가 브이투 막 이런 식으로 원, 투, 원, 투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게 편해. 너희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 그리고 또 한 가지 너희가 얘들아 이야기해줬으면 좋겠는 게, 너희가 항상 거의 모든 문제가 아까 뭐 사십오 번도 그랬듯이 초기값, 만약에 초기 속도, 속도는 소문자 V를 쓴단 말이야. 초기 속도라 그러면 브이 제로라고 쓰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봐봐. 나도 움직이고 만약에 성윤이도 움직여. 우리 둘 다 그냥 같이 막 움직여. 그럼 성윤이 속도가 브이원이면 내 속도는 브이투. 이렇게 세팅해주는 게 되게 좋은 거야. 문제에서 주지 않았다면 내가 원, 투 해야 돼. 뭐 성윤이 속도는 A, 내 속도는 B 이렇게 하면 헷갈린다고 하더라. 브이원, 브이투 이런 식으로. 이게 훨씬 좋은 방법이거든. 근데 나 혼자 움직이는데 내가 처음에는 얼마만큼 속도로 걷다가 나중에 좀 빨라졌다라고 할까? 그럼 나의 초기 속도는 브이 제로. 그 다음에 나중 속도는 그냥 V라고 놓던지. 맞니? 그러니까 너희가 브이 제로 이렇게 하면은 그 느낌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아, 이거는 초기에 무슨 속도인가 보구나. 온도 같은 거 아까 티 제로 초기 온도인가 보구나.
맞냐? 무슨 말인지. 아니면 어떤 게 길이가 막 늘어나. 엘 제로 그러면 아, 이게 초기 길인가 보구나. 이건 뭐 나중 길인가? 너희가 이런 그냥 수학이나 아니면 과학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어떤 기호의 그 체계 있지. 그걸 따라 해줘야 돼. 독보적으로 두면은 안 돼. 물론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서 막 이렇게 정발고등학교에 얘들아, 그 어떤 형은 시험 때 이렇게 그러니까 장난치려고 막 어떤 변수를 어떠어떠한 변수를 가라고 하자. 그 다음에 나라고 하자. 그래서 방정식이 막 가의 제곱 마이너스 삼 나 더하기 막 해가지고 막 했단 말이야. 내가 맞게 해줬는데 교무실에 불려간 적이 있어. 재작년에. 니네 학교야, 동기야. 그래서 근데 맞게 해줬어 얘들아. 근데 아무튼 그러진 말자고 얘들아. 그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니까. 남들 하는 대로 좀 잘 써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보니까 아, 음향 출력이 두 개가 있구나. 맞아. 그래서 나는 이 문제를 풀 때 너희는 아직은 조금 초보니까 아직은 이런 문제 변수 놓는 게 좀 어려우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놔줄게. 엑스 일 뭐겠니 얘들아? 일반적인 대화에서의 엑스지. 니네 엑스 원, 엑스 투 하면 또 헷갈리잖아. 엑스 원이 뭐였지? 그러니까 엑스 일. 아, 요거를 십의 오승분의 일로 놓으면 참 좋겠다. 똑같이 한번 풀어봐. 내가 놓는 거랑. 그리고 나중에 서술형에선 조금 더 멋있게 엑스 원, 엑스 투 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비행기 엑스비. 엑스비는 십의 제곱. 맞냐 얘들아? 그 다음에 엘더블유인데 얘들아, 엘더블유가 봐봐. 일반적인 대화에서의 음향 출력이니까 얘들아 엘더블유 일이라고 쓸까? 엘더블유 일. 요게 몇이래 얘들아? 요게 칠십이 되는 거고 엘더블유비 얘를 뭐라고 하지 얘들아? 얘를 문제에서 A라고 하지. 그래서 A 값 구하래. 알겠어 얘들아? 그냥 막 대입하다가 풀고 이렇게 되면 애매하니까 꼭 좀 서술형 풀듯이 요렇게 아, 풀어줬으면은 좋겠어. 요거는. 자, 그러면 대입하는 거 이제 한번 보여줄게. 우리가 공식이 이거야. 맞냐? 그래서 너희가 지금 엘더블유 일은 엘더블유 일은 칠십이라며. 칠십은 칠십은 십 곱하기 십 로그에 십 로그에 맞냐? 엑스 제로는 줬어 안 줬어? 니네 엑스 제로는 뭐라고 돼 있어? 상수라고 돼 있는 거 맞아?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 소리야. 어떤 고정된 값이라고. 맞아 얘들아? 경우에 따라서 너희가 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엑스 제로는 상수야. 상수면 쌩 까면 돼. 그래서 요게 엑스 제로.
사승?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여기 여기 밑에다가 아, 이거 엑스 제로가 분모에 있었네, 그지? 엑스 제로가 여기 있었고 여기 지우고 하자. 분모가 엑스 제로였어, 그치? 분자 x가 얘들아 여기 지금 일반적인 거 구하는 거니까 몇을 넣어야 돼? 얘 넣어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십의 오승분의 일이야 얘들아. 십의 오승분의 일. 조금 이렇게 잘렸는데 아무튼 십의 오승분의 일 이렇게 넣는 거야. 왜 준 거야 너희한테? 이거 엑스 제로 구하라고 준 거야. 미지수가 누구밖에 없어? 엑스 제로밖에 없잖아. 그래서 얘들아 우리 엑스 제로 구한 다음에 밑에 거 계산해서 답 내는 거야. 그거 이제 계산할 거거든. 그러니까 잘 따라와야 돼 얘들아. 머릿속에서 같이 계산을 지금 해야 된다고 너희가. 니네 여기 십이랑 칠십 나눠주면 좌변이 몇이 돼? 좌변이 칠 되는 거 맞아? 좌변은 칠. 그게 로그 잘 봐라. 얘를 얘로 나눠놨지. 나누면 빼야 되니까 십에 얘는 몇 승이야? 십에 마이너스 오 승 마이너스 로그 엑스 제로라고 써줄 수가 있는 거야. 엑스 제로. 알겠냐 무슨 말인지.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오니까 넘어가면 십이가 되고 마이너스 앞으로 여기다 붙여주면 얘들아 로그 엑스 제로가 되고 엑스 제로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라고. 엑스 제로가 십의 몇 승이라고? 마이너스 십이 승. 이제 구한 거야. 알겠냐 얘들아? 이거는 너희가 이제 나중에 영상도 올려주겠지만 천천히 너희가 한번 구해봐야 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엑스 제로가 몇이라고? 엑스 제로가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그냥 계산 쭉 한 거다 얘들아. 로그 계산 쭉 한 거야. 이제 빨간색으로 좀 풀게. 헷갈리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하는 거니? 지금 여기 엘더블유비에다가 A 넣어야 되니까 여기다가는 몇 넣어주고? A를 넣어줘야 되고 A를 구하려면 근데 A는 십 로그 엑스비가 몇인데 엑스비가 십의 제곱. 엑스 제로는 방금 몇이었어? 마이너스 십이 승이었지. 이거 나누기를 빼기를 고칠 수도 있지만 우리 이렇게 풀자 얘들아. 얘 나누기 얘지. 나누면 지수끼리 빼지. 빼면 이 빼기 빼기 십이니까 몇이야? 십사지. 그럼 얘가 그냥 백사십 바로 암산 되나? 한 줄 더 써? 백사십 이렇게. 재영아? 잘 있어? <coughs> 그래서 백사십 이렇게. 알겠냐? 그래서 A가 뭐? 백사십 이렇게 푸는 거야.